자, 그렇지만 이건 아직 시나리오예요. 그죠? 아직 이 세계는 오지 않았어요. 더 늦기 전에 아름다운 바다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아직 바다는 야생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야생에는 우리가 육지에서 보지 못했던 수많은 이종 간의 협력과 공생이 살아있는 그런 바다 생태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그동안 scuba diving 투어를 다니면서 필리핀, 인도네시아, 동해, 제주 바다에서 틈틈이 촬영한 영상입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Night, yeah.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어, 그래서 저는 바다를 지키는 것, 바다를 보호하는 것, 자연을 보호하는 것은 작은 생명을 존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은 생명이 모여서 작은 생태계를 이루고, 작은 생태계가 모여서 큰 생태계를, 어, 그리고 큰 생태계가 모여서 지구 환경과 우리 인간의 삶을 지탱하는 거죠.
우리가 어, 가족과 친구, 사회를 넘어서 인류는 이제 팔십억에 육박했어요. 이 팔십억 명이 아, 저 뭐 작은 물고기 한 마리쯤이야, 참치 통조림 하나쯤이야, 참치 한 마리쯤이야, 이렇게 생각한 아주 작은 파괴적인 사고방식에 모여서 산업적 이해, 이해관계를 타고 트롤선은 태평양 한가운데서 무지막지하게 바다의 바닥을 긁어서 잡은 어류를 갈아서 어묵으로 만들고 공장식 축산의 사료로 만듭니다. 우리가 아, 이 작은 생명쯤이야 하고 가볍게 여긴 그 생각들이 모여서 어, 원양의 참치어선은 참치를 수만 마리를 비롯해서 고래, 돌고래, 바다거북, 상어까지 하나의 그물로 다 들어, 들어올려가지고 압사시키고 질식사해버리죠. 우리가 자고 일어나서 다시 잠자리에 들 때까지 하루를 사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동물을 또 생명을 죽이고 있을까요? 먹는 것부터 입는 것부터 우리가 사는 것이 죽이는 일이 너무도 쉬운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서 우리가 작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 보존할 수 있다면 그것이 저는 환경보호고 어, 자연보호고 바다를 지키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시셰퍼드 크루들은 저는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분들입니다. 물론 저는 scuba diving 강사가 돼서 시셰퍼드에 들어왔지만 대부분의 저희 시셰퍼드 활동가들은 어, 수중 청소를 하기 위해서 스쿠버 다이빙을 배웠어요. 정말 어렵고 힘들게 어, 춥고 어두운 바다에 들어가서 어, 쓰레기를 치우는 것뿐만 아니라 어, 물살이들을 살리는 일에 큰 비용과 시간을 투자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이렇게 <laughs> 한국에서는 시셰퍼드 크루들이 작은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저 멀리 필리핀에 있는 사람들이 이 생명을 존중하는 방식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한번 어, 나누고 싶어요. 아포섬이라는 섬이 있습니다. 이 아포섬은 지금 필리핀의 군도 중에서 네그로섬이라고 하는 큰 섬 옆에 붙어있는 아주 작은 섬이에요. 아포섬 주민들이 약 칠백 명이 살고 있으니까 굉장히 작은 섬이죠. 당연히 이 섬의 주민들은 모두 생업을 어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어, 이분들은 그냥, 그냥 어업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냥 어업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바다를 절단낼 정도까지 어업을 한 거죠. 어, 처음에는 어류가 많이 잡혔겠죠. 그렇지만 계속 가서 그물을 던지고 그, 그, 그러면 이제 잡힌 어류가 이제 더 이상 안 잡히니까 어획량이 예전과 같지 않으니까 그물을 더 큰 걸로 바꾸고 그래도 안 잡히니까 더 멀리 나가고 더 오랫동안 바다에서 어, 일을 했는데 어획량은 점점 줄 수밖에 없는 거죠. 한정돼 있으니까. 그러다 결국 이분들이 끝까지, 끝, 끝내 간 것들은 뭐냐면 다이너마이트 어업, 청산가리 어업입니다. 이거는 동남아의 많은 어부들이 실제로 쓰고 있는 어업인데요. 파괴적인 어업이에요. 법적으로는 금지돼 있지만 단속이 어, 많이 어려운 형태인데 다이너마이트를 터트리거나 청산가리를 풀어가지고 어류들이 기절을 시켜서 이제 어류 잡는 방식입니다. 당연히 이게 갈 때까지 간 어업인데 이렇게 되면 산호초가 파괴돼요. 어, 특히 이제 필리핀 같은 경우는 산호초 생태계이기 때문에 산호초가 파괴되면 더 이상 이 어류들이 번식하거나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결국 이런 어업까지 하, 내몰렸는데도 어, 결국 이제 어획량이 늘지 않아서 이대로라면 굶어 죽겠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이 소식을 듣고 그 옆에 네그로 섬, 큰 이제 섬에 있는 실리만 대학교에 이제 이 마린 랩을 운영하는 해양 그 실험실을 운영하는 닥터 알칼라, 알칼라 박사라는 사람이 이 어부들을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이 알칼라 박사가 이 어부들한테 제안한 건 뭐냐면 어, 너희 섬 주변 전체를 다 할 필요는 없다. 십 퍼센트만, 일정 비중만 떼, 떼내서 no take marine reserve, 즉 조업 금지 구역을 만들자. 조업 금지 구역을 만들어서 거기서 어류들이 더 번식하고 성장할 수 있는, 산호초가 더 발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자라고 설득을 했어요. 근데 뭐 그 당시에 이 어민들이 그거를 받아들이지 못했죠, 처음에. 그래서 삼 년간을 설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이 섬에서 열네 가구가, 열네 패밀리가, 가구가 이 박, 알칼라 박사한테 설득을 당해서 시작을 했어요. 십 퍼센트. 여기 지금 사진에 보시면 아래쪽에 있는, 아래쪽 오른쪽에 보이는 그 영역만 십 퍼센트 딱 돼서 영 점 칠 제곱 평방킬로미터에 no take marine reserve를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업을 못하게 한 거죠. 근데 뭐 어려운 게 없었어요. 어차피 다 작은 섬이고 섬 주민 전체가 어부였기 때문에 어, 그 참가하기로 결정한 어, 가구에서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바다에 나와가지고 의자 놓고 해변에 딱 앉아서 감시하는 거예요. 누가 와서 잡나 안 잡나. 그렇게 삼 년을 했다고 합니다. 삼 년을 하고 놓고 보니까 어, 어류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크기도 커지고 개체수도 많아졌다는 거죠. 그리고 그 개체수가 많아진 어류들이 이 섬 주변 전체로 확대돼 가지고 이걸 이제 소위 해양보호구역의 spillover effect라고 하는데, 예, 확대돼 가지고 다른 어업도 어업량이 확 늘어난 거예요. 근데 이걸 보고 섬 전체 주민이 다 여기 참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오 년, 삼 년 지나서 팔십오 년부터는 전체 섬 주민이 여기에 참여를 해가지고 결국 아포섬이 marine sanctuary로 어, 선포가 되고 관리가 되고 있어요. 자, 이 아포섬의 얘기는 지역 주민이 세계 최초로 스스로 나서서 정부에서 간섭을 받지 않고 스스로 자기 바다를 어, 조업금지구역을 설정해서 해양보호구역을 만든 사례로 꼽히고 있는데요. 지금도 아포섬에서는 딱 이 십 퍼센트만 조업금지구역을 설정하고 있어요. 다른 쪽에서는 어업을 합니다. 그런데 이 어부들이 이 조업금지구역의 이 효과를 알게 돼서 그다음부터는 다이너마이트, 청산가리 절대 안 쓰게, 안 쓰게 됐어요. 그리고 이 spillover effect가 커지다 보니까 이제는 그물 큰 것도 안 쓰고 작은 그물로 바꾸고 옛날 전통적인 어업 방식으로 돌아갔다고 그래요. 전통적인 어업 방식을 써도 충분히 자기들이 먹고 살 만큼의 어획량이 나왔다라고. 이분들에게 있어서 어, 이 바다를 존중하고 바다와 함께 살아가는 방법이 바로 이거죠. 예전에는 이 사람들의 어업 방식은 한 자리에서 어업을 하면 그곳을 완전히 절단내버리고 다른, 다른 지역으로 옮아가는 거죠. 바다를 하나씩 하나씩 절단내버리고 가는 이런 어업을 하다가 이제는 정해진 바다에서 이 바다의 회복력과 자생력을 최대로 올리면서 sustainable한, 소위 말하면 지속 가능한 어업을 하게 변경된 거죠. 그래서 아포섬 사람들은 어업으로는 자기네 생계를 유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곳이 이제 산호섬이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생태 관광지로 아주 유명해졌습니다. 그래서 스쿠버 다이버들이 이곳을 많이 찾아요. 이제 스쿠버 다이빙이 이제 이 marine sanctuary를 입장하려면 입장료를 내야 되는데, 그 입장료를 가지고는 이 섬에 있는 인프라를 만들고 자녀들을 교육시키는 비용으로 이제 썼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의 반면 우리나라는 해양보호구역이 빵 프로예요. 제 말은 해양, 형식적인 해양보호구역은 존재하지만 조업 금지, 어업이 금지된 구역은 영 퍼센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무식하다고 업신여기고 있는 필리핀 사람들한테 바다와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 아포섬은 필리핀에서 약 칠백여 군데로 확대된 이 marine sanctuary의 모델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새도 굉장히 스쿠버 다이버들이 많이 찾아가는 marine sanctuary, 어업이 금지된 이 marine sanctuary들의 뭐 보홀이라든지 이런 여러 지역이 있는데, 이 모두 아포섬을 모델로 해서 만들어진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다음 페이지. 자, 그래도 우리가 바다를 지키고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은 생명을 존중하는 생활. 죽이는 일보다 살리는 일에 우리의 비용과 에너지를 쓰는 생활. 이게 우리 일단 우리 기본 생활 방식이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중요한 건 법과 제도를 개선해야죠. 앞에 조혜민 활동가가 어, 말씀드린 것처럼 해양포유류 보호해야 됩니다. 해양포유류가 다른 어종과 뭐 더 삶의 가치, 생명의 가치가 높아서 보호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요. 해양포유류는 개체수가 훨씬 적습니다. 다른 어종보다. 번식 기간도 훨씬 길어요. 다른 어종이 멸종에 다다르는 시간에 훨씬 더 짧은 시간 동안 해양포유류는 금방 멸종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특별히 우리는 보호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파괴적인 어구를 규제해야 됩니다. 이미 많은 선진국들이 자망이나 이런 파, 그 통발이나 이 개수도 줄이고 자망 길이도 엄청 줄였어요. 우리도 이제는 그 어구를 줄이고 개수도 규제를 해야 되는 때가 된 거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해양보호구역을 제정해서 바다 생태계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시간과 여력을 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어 우리가 뭐 어민들을 다 어민들은 다 업을 바꾸세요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지금처럼 우리나라가 어업을 계속 하다가는 저 어민분들은 곧 실직 상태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바다에서는 더 이상 낚을 게, 잡을 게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해양보호 구역 제정하고 파괴적 어구 규제하고 아포섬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해야 많은 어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미래에 먹고 살 수 있는 것이고, 아름다운 바다를 보존하고 그 아름다운 바다를 어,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거고, 그 바다가 어, 순기능을 해서 인류의 어, 뭐 기후위기 이런 것들도 이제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환경운동에 힘을 보태주셔야 됩니다. 저희 이제 뭐 시셰퍼드는 전부 다 백 퍼센트 자원봉사자죠. 생업이 따로 있고 자원봉사를 해야 되는데, 아, 정말 주말에 힘, 시간 내서 이렇게 하기도 힘든데 돈도 내야 돼요. 돈도 내서 우리, 어, 정말 이제 수중 청소하러 들어가야 되는데, 어, 기업 후원 못 받으면, 어, 저희도 또 기업 후원 아무 데나 안 받습니다. 친환경 기업만 후원 받기 때문에, 어, 못 받으면 다 저희가 직접 다이빙 보트 빌리는 거, 다이빙 장비 빌리는 거 비용 내가지고 수중 청소합니다. 어, 여러 가지로 후원, 많은 시민분들이 후원이 필요하고 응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